일하느냐 타이밍 놓쳐서 손절 못한 게 있어요.
그래도 목요일
마이너스 20에서 10? 아, 이거 송한비님 마이너스 20에서 10? 그 손절하기 참 애매한 데다. 마이너스 20에서 10은 이거 많이 아픈데? 이거 몇 번 더 맞으면 그냥 거지 되거든요. CD 살살 녹는 짠데. 기도 한번 <laughs> 올려야 되나? 어렵다. 비트 깨질 때 파시는 게 무난해 보입니다. 아, 이거 너무 커. 손절하라고 말해주기가 좀 애매해. 진짜 이거 4번, 5번 맞잖아? 순식간에 거지 되고 순식간에 돈 다 잃어버립니다. 봐요. 내가 돈이 100만 원 있어요. 100만 원 있는데 20%짜리 한 번, 두 번, 세 번 맞으면 50%예요. 마이너스 20%짜리 3번 맞으면 반토막이에요. 4번, 4번 맞으면 마이너스 60%. 5번 맞으면 마이너스 70%입니다. 마이너스 20%짜리 5번 맞기 진짜 쉬운 거 아세요? 코인 시장에서? 타이밍 잘못 맞으면 아스타 위에서 잡았다가 팔면 바로 마이너스 20%야. 이런 거 뭐 CTC에서 한번 당하고 크레딧코인에서 한번 당하고 아스타코인에서 한번 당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2번 당하고 그 다음에 다른 코인 뭐 대응하다가 또 마이너스 20% 당하고 마이너스 20%는요 일주일 만에 세네 번도 당할 수 있어요. 마이너스 20%가 정말 무서운 겁니다, 여러분들. 마이너스 20%까지 절대 끌고 가지 마세요. 그 전에 손절하세요. 덜 아프대. 괜히 희망으로 굴리다가 마이너스 20%짜리 여러 번 맞으면 쉽게 가. 마이너스 20% 그리고 쉽게 가. 코인 시장은요, 봐요. 마이너스 13%까지 한 방에 가거든요, 웬만한 alt들이. 근데 마이너스 20% 왜 가는지 아세요? 떨어져. 마이너스 13%가. 그럼 대다수 여기서 반등 나와요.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3%가 마이너스 7%나 마이너스 5%로 갑니다. 이때 사람들이 뭐 하는지 알아요? 아, 본전 가면 팔아야지. <laughs> 그 실수를 한다 이 말이야. 본전 가면 팔겠다 이 생각 딱 하고 가만히 버티면 마이너스 13% 다시 되고 역시 떨어지는 중에 반등 이후 더 떨어지죠. 마이너스 13%였다가 마이너스 7% 됐다가 존버에서 마이너스 20% 됩니다. 한 번 희망을 걸고 버텼더니 마이너스 20%. 이러되면 마이너스 20% 맞아요.
밥 먹으면서 라디오처럼 듣고 있다가 이제 다 먹고 영상 보는데 캠 이상한 것 같은데 왜 오늘따라 진짜 엄청.
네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마이너스 20% 쉽게 쉽게 먹을 수 있다. 여러분들이 손절 자리를 한 번만 놓치게 되면 마이너스 20%는 쉽게 볼 수 있으니 코인 시장에서는 웬만하면 마이너스 20%까지 보기 전에 웬만하면 빨리빨리 현금 들고 계시고 빨리빨리 손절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채팅으로 아까 아스타 물어보신 분 있거든요. 봐요. 진짜 곰프로님이 이 말씀 하십니다. 아스타 함도 안 쏘겠죠? 곰프로님 잘하다가 잘하다가 신규 상장 코인에 이제 올라가니까 파닥파닥 하니까 나 사주세요 사주세요 하면서 양봉 뜨니까 산 거잖아. 이 질문은 왜 하겠어요? 샀으니까 하겠죠. 함도 안 쏘겠나요? 물렸으니까 올라오면 손절하겠다죠. 이게 뭐다? 아까 말씀드린 마이너스 13%입니다. 네, <laughs> 마이너스 13%죠. 떨어졌어, 마이너스 13%야. 좀 이따 반등 나오겠지. 반등 나왔을 때 청산 못하고 희망 회로를 가지면서 그래도 신규 상장했으니까 더 올려주지 않을까? 뭐 올려줄 수도 있지. 하지만 대다수 안 올려주죠. 안 올려주면 마이너스 20% 맞는 겁니다. 아마 여기까지 될 때까지 그냥 아마 무난하게 그냥 신규 상장 alt로 떨어지게 되면 아마 3일 안에 마이너스 20% 한번 구경하게 되실 겁니다. 이거 진짜 말씀해 드렸죠? 네다섯 번만 맞으면 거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도박 매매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<laughs> 마이너스 20% 정말 쉽게 많이 보니까. 신규 alt 괜히 만지지 마세요. 그냥 여유롭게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애초에 변동폭 많은 시장이니까 여유롭게 매매하시고요. 여러분들은 빨리빨리 손절하시고 나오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손절하는 버릇을 꼭 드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. 매매할 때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냐.